유튜버 기먼성입니다. <laughs> 폭죽 쏴버리고 싶다 정말. 음, 오늘은 어, 되게 특별한 행사가 있어요. <laughs> 맨날 특별한 행사. 아, 행사를 너무 많이 하니까. 근데 오늘 진짜 특별하고 정말 좋은 행사인 게 쓰담해라고 아마 들어보신 분들 아실 거예요. 해변에 쓰레기들을 이제 걸으면서 줍는 그런 좋은 취지의 캠페인인데, 맞잖아.
아니, 쓰담해는 저희가 지은 캠페인 이름이고요.
아, 쓰담해 우리가 지은 거야?
네, 플로깅이 이제 <laughs>
그래서 이제 해변을 거닐면서 쓰레기도 줍는 그런 되게 좋은 취지의 캠페인인데, 저희가 얼마 전에 태풍이 크게 왔었잖아요. 태풍이 왔을 때 바다에 있는 쓰레기들이 해변가로 엄청나게 떠밀려 왔어요. 얼마 전에 경포에서 저희 팀장님들이 직접 가서 치우셨고, 이제 반대 방향 송정해변, 저희 호텔 옆에 송정해변에 지금 뭐 엄청난 쓰레기들이 있어요. 냉장고도 있대요. <laughs> 그래서 그거를 이제 좀 깨끗이 저희가 어쨌든 있는 지역이니까 저희가 좀 앞장서서 하고자 하는 취지로 홍보팀에서 정말 멋있는 캠페인을 만들었고, 뭐 그냥 간단히 얘기하면 저희 호텔에서 출발해서 바닷가를 걸으면서 쓰레기를 다 줍는 거예요. 이거를 시작으로 주기적으로 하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얘기하고 싶은 거는 이따가 현장 가서 또 찍긴 할 건데, 그만큼 우리가 버리는 쓰레기가 엄청나다는 거예요. 사람들이 버리는 쓰레기 양이 많다는 거고. 네, 이따가 현장 가서 이거 저희가 몇 달 전에 일품진로 이십일 년산 깠잖아요.
만지시는 건 뭐예요?
요거는 이십이 년산, 심지어 두 병. 아무도 안 줄 거야. 왜? 요것도 이제 좋은 사람들과 유튜브 찍을 때 먹으면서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대해 주세요.
대표님 좀 이따가 제가 간단하게 인사말 해야 돼.
갑자기 뭐 복수하시는 거예요, 저한테?
대표님, 이번에 저희 플로깅 행사를 같이 저랑 한 자연에 버리다 대표님이시고 저희 대표님이시고.
아, 아, 예, 어, 엄청 젊으시네요?
네, 그렇죠. 이번에 요런 물, 자연환경인 치약 이런 것들 다 지원해 주시고.
자연에 버리다.
버리다. 예.
이건 어떤 회사예요?
저희는 이제 그 환경 관련된 제품들 개발하고 환경 교육도 하고.
제품 그러시구나.
오늘 저녁에 같이 식사를 할 거거든요.
어, 예.
대표님도 좀 이따.
누가 사는 건데요? <laughs> 어, 오랜만에 호떡이랑 풍년이 좀 인사 좀 하고 올까? 풍년! 늑대 있어, 늑대. 와, 엄청 컸다, 진짜.
말 잘 들어요 이제.
저번 그 태풍으로 인해서 쓰레기가 좀 많이 밀려온 상황입니다. 그리고 해변가 쪽 보시면 좀 이따가 여러분들 많이 놀라실 텐데 쓰레기 양이 좀 많습니다. 가실 때는 그 해변가 쪽으로 해서 청소를 해서 가고 돌아올 때는 선박 쪽으로 돌아오시면서 청소를 할 건데, 반환점이 청정해변 쪽에 저희가 부스 하나를 마련해 놨어요. 거기 반환점에서 스탬프를 받아오시면 됩니다. 그 스탬프를 받아서 이쪽 분수석에 오시면은 선물 받으실 수 있고, 자, 오늘 그 많은 분들이 좀 참여해 주셨는데, 자, 간단하게 인사말 한마디씩만 하고 저희 사진을 저쪽 해변가 나가서 다 같이 단체 사진 찍고 바로 좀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김헌성이라고 하고요. 많이 와주셔서 감사드리고 열심히 줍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사회적 기업 자연에 버리다 대표 유현태입니다. 오늘 좀 바쁘신 와중에도 이렇게 많은 분들이 참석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이 물도 혹시 재활용한 물 아니겠지? <laughs> 아, 쓰레기 진짜 많다 여기. 이거 다 쓰레기 아니야? 저기로 가지, 저기로. 짜잘한 거 주울 게 아니야 지금. 아, 도대체 이걸 이렇게 하고 버리고 하는 새끼들은 뭘까 정말.
라이터 소리.
폭죽을 싸버리고 싶다 정말. 아니, 폭죽을 하는 것까지는 좋다고. 그럼 씨 가져가야지. 왜, 왜 바다에 두고 가냐고.
와, 광란의 파티를. 이런 아까운 거 모르는 사람들.
뭐지 이거? 북한에서 왔나?
진짜 그런가 봐. 중국에서 떠내려온 것 같은데? 어, 도토리다. 싸이월드? 이런 거는 진짜 트랙터 같은 게 와서 그냥 쓸어 담아야겠다, 그지? 오, 이거 뭐야? 있는 거. 와, 진짜 많다, 쓰레기. 쓰레기 한 점 하시지.
박쥐 머리 아니에요?
그게 왜 박쥐머리야? 동물 뼈라고?
뭐지 진짜?
하지마, 만지마, 이상한 거. 제가 여기 쓰레기를 지금 한 시간 좀 안 되게 주웠는데 줍다 보니까 되게 비효율적이에요. 지금 여기 백 명이 넘는, 백에서 이백 명 되는 사람들이 지금 해변에서 줍고 있는데, 다음에는 아예 저희 회사에서 차를 빌려서 빌려서 <laughs> 여기를 미는 게 나을 것 같아. 그러니까 어떻게 하는 거냐면, 저 끝에서 여기까지 쓰레기가 있는 데는 딱 공간이 정해져 있잖아. 바다 쓸려니까 딱 여기만 있잖아 지금. 그러니까 차로 다 미는 거지, 쓰레기를 한쪽으로 몰아놓고 거기서 쓰레기만 퍼서 담으면 되니까. 그렇잖아. 다음부터는 그렇게 하겠습니다. 승철 형 제일 열심히. 정말 멋있는 사람이에요, 이승철 선수. 뭘 해도 항상 열심히 하는 것 같아. 내가 줍는 거는 빨리 감기로.
섭 덩어리들이 이 홍합 새끼들이에요.
뭐야? 어, 아, 그래? 어,
홍합이 이렇게 군림하거든요. 붙어갖고 수염으로.
어.
태풍 왔을 때 떠밀려 온 거예요. 아, 냄새! 와, 땀난다, 땀나. 근데 형, 큰 것들은 좀 주운 것 같아요. 오늘 삼총사가 열심히 주웠는데 승철 형이 제일 많이 주운 것 같고, 저는 주우면서 계속 고민을 했어요. 되게 비효율적이라서. 그래서 아까 생각한 그 방법으로 다음부터는 하는 게 맞는 것 같고.
무슨 농기계처럼 이렇게 막 이렇게 쭉 가면서 건더기들 다 이렇게 담는 그런 게 있어.
네, 그러니까 그죠? 예. 예. 그러니까 쓰레기가 어쨌든 요 일, 일렬로 이렇게 있으니까 기계로 싹 민 다음에 나무는 치우고 큰 것들 분리하고 그냥 쓸어 담으면 되잖아요.
어, 어, 그래. 어, 어,
사람이 이렇게 하나하나 스티로폼 줍다 보면 답이 없잖아요.
어, 답이 없어. 너무 부셔져 있어가지고 스티로폼이.
예. 그래서 진짜로 다음부터는 그렇게 한번 해볼게요. 트랙터 자격증 따야겠다. <laughs> 어쨌든 쓰레기가 정말 많은데 중국에서 떠밀려 온 것도 있고 북한에서 떠밀려 온 것도 있고 쓰레기 버리지 맙시다. 끝.
세인트 존스랑 자연에 버리다가 이렇게 주최해서 해변 청소를 좀 진행했는데 이 태풍으로 인해서 쓰레기가 너무 많이 올라와 있어서 이 시민분들이 많은 동감을 좀 하셨더라고요. 그래서 앞으로 이런 행사가 연중에 계속적으로 진행돼서 우리 시민들과 함께 같이 이런 캠페인을 같이 진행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롯데권.